뽕나무에 올라간 삭개오, 누가복음 십구 장. 삭개오는 키가 무척 작았어요. 세금을 걷는 일을 하는 삭개오는 늘 돈을 많이 거두어서 부자가 되었어요. 그래서 사람들은 삭개오를 모두 싫어했어요. 키가 작은 삭개오는 예수님을 보고 싶었지만 사람들이 많아 볼 수 없었어요. 그래서 뽕나무 위로 올라갔어요. 예수님은 삭개오를 보시고 말씀하셨어요. 삭개오야, 내가 네 집에서 쉬어야겠다. 삭개오는 기쁘게 예수님을 집으로 초대했어요. 그리고 예수님께 말씀드렸어요. 예수님, 제 돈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주고 빼앗은 돈도 모두 돌려주겠어요.